근데 약간 밤, 밤
어디 갔니?
지금 좋은 소식이 하나 있고 나쁜 소식이 하나 있는데 너무 기다려.
오! 나쁜 소식이야.
목요일 날 촬영 생겨서 표 취소했어요. 저 그래서 내일까지만 오고 일요일 날 가요.
너 어디야? 아, 뭐. 오, 저기 황재균 있대요.
신동해야 돼요. 저기 계신데요. 뼈 보고 싶- 알겠어요.
맵기 2단계, 아 1.5단계, 1.5단계. 신라면보다 조금 매운.
디테일한 거 감사합니다. <laughs> 내일 봬요.
엔 닭똥집이요, 닭똥집.
오케이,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